아, 이제 저도 저희 구독자 선생님 놀러 오셔갖고
마음이 울적해서 기대서네. 지나간 옛 추억이 내 가슴을 울리는데
아, 제가 한 도, 노래 세 곡만 부르려고 잠깐 방송 켰습니다. 저희 또 구독자 선생님도 놀러 오시고 그래갖고요.
한 잔
가수 박영규 선생님 놀러 오셨습니다. 그래갖고 김밥 저희가 먹고요.
노래 이름 나그네 노래 샹들리아 불빛 속에 서성이면서
아, 제가 사랑참 보내드리겠습니다. 장윤정의 사랑참, 장윤정의 사랑참 악보, 장윤정 가수님의 사랑참 보내드리겠습니다. 아, 잠깐만요. 전화가 와갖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전화 좀 받고 올게요. 아유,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노래 한 세 곡만 하려고 켰습니다. 아, 저녁, 저기 뭐야. 저녁 맛있게 드셨나요, 선생님들? 제가 늘 응원드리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요. 제가 박영규 가수님 오셔갖고 잠깐 담, 김밥 지금 저하고 같이 먹고요. 지금 또 오셔갖고 음, 담배 피러 가셔갖고 제가 한 세 곡만 부르려고 켰습니다. 저 이 음악 선물해 드릴게요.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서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보일 듯 보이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파서 가슴 시린 애써 달래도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나요. 선생님 노래 한 곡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
아이고 시끄.
<laughs> 선생님 오랜만에 오셨는데 그 구독자 선생님들 좀 들어오셨는데 한 곡만 좀 부탁드려요.
노래할 기분이 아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선생님 제가 할게요. 오늘 박연규 가수님이 오셨는데요. 지금 김밥 드시고 공연을 좀 많이 다니셔갖고 힘드신가 봐요. 그래갖고 원래는 제가 한 곡 좀 부탁드리려고 그랬는데 아, 이렇게 또 제가 한, 한 곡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섯 분 선생님들. 저희 박영규 가수님 오셨, 무궁화예술단 그 소속이신 저희 박영규 가수님 오셨는데, 어, 노래 한 곡을 제가 좀 부탁드리려고 했더니 노래 자랑도 하시고 가셔갖고 선생님들도 얼굴 아실 거예요. 제가 늘 응원드리고요. 목포행 완행열차 지금 입장하신 선생님들께 제가 선물해드릴게요. 늘 제가 마음속으로 진심으로 노래 부르면서 응원드리겠습니다. 늘 건강 잘 챙기세요. 목포행 완행열차 마지막 기차 떠나가고 늦은 밤 홀로 외로이 한잔 술에 몸을 기댄다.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우리의 사랑은 이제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우리의 짧은 인연도 여기까지가 끝인가요? 잘 가요. 인사는 못해요. 아직 미련이 남아서 언젠가 우리 다시 만나는 그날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그냥 편히 웃을 수 있게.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제가 곽영규 가수님 오셔갖고 지금 김밥도 먹고 이제 차 한잔 드시다가 또 선생님하고 같이 노래 자랑을 하려고 그랬는데 안 하신다 그래서 제가 한 곡만 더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마무리 좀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오셔갖고 저희 새로운 음악 스튜디오 오셔갖고 응원도 해주시고요. 감사드리고요. 음, 지금 입장하신 선생님들 제가 염려, 제가 가장 염려되는 건 선생님들의 건강이고요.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 음, 한, 이게 식사 한 끼라도 든든히 드시고요. 건강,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어, 장윤정 가수님 노래 중에서 초혼 한 곡도 보내드릴게요. 장윤정의 초혼 악보. 네, 제가 실력은 음치지만, 노래 실력은 음치지만, 피아노도 잘 그렇게 못 치지만, <laughs> 그래도 즐기는 마음으로 또 오늘도 선생님들과 함께 장윤정 가수님의 초혼 보내드리겠습니다. 늘 선생님들 응원 드릴게요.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뛰어보낼 뿐이죠.
듯 보낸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로 남아서 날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살아서는 갖지 못하는 그런 이름 하나 때문에 그리움만 눈물 속에 난 뛰어보낼 뿐이죠. 스치듯 보낼 사람이 어쩌다 내게 들어와 장미의 가시에 남아서 나 하나 아프게 지켜보네요. 따라가면 만날 수 있나 멀고 먼 세상 끝까지 그대라면 어디라도 난 그저 행복할 테니. 난 너무 행복할 테니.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또 방송 마치고 또 가-, 가수 박영규 선생님하고 또 예, 가신다고 하셔갖고 좀 마무리 좀 하고요. 또 이따 시간 되면 방송 또 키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요, 음악을 잠깐이라도 즐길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있는 시간이 너무 행복하고요. 네, 안녕하세요. 천사 선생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까도 또 함께 해주시고 지금도 또 함께 해주셔갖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멋진 저녁 시간 되시고요. 나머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 저는 또 여기서 잠깐 또 방송 끄고요. 또 이따가 기회가 된다면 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열한 분 들어오셨는데요. 제가 한 곡만 더 보내드리고 마칠게요. 왜냐면은 원래 세 곡 보내드리고 또 선생님들, 선생님하고 얘기 좀 나누려고 그랬는데 열한 분 들어오셨으니까 제가, 어, 한 곡, 한 곡만 더 보내드리고 장윤정의, 장윤정 가수님의 첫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열한 분 선생님들 제가 진심으로 한 분 한 분 응원드리고요. 네, 천사 선생님 제가 늘 응원드릴게요. 또 손 이렇게 흔들어 주셨습니다. 저도 팬님들께 이렇게 손 흔들어 드릴게요. 같이 공유할게요. 예쁜 또 핑크색으로 손 흔들어 주셨어요. 이렇게 천사 선생님께서 또 오늘 함께 해주시고 지금 아까 열한 분 또 입장하셨다가 지금 아홉 분 또 머물러 계시는데요. 제가 장윤정 가수님의 첫사랑 뒤에 계신 박영규 가수님하고 같이 선물해 드릴게요. 그대를 처음 본 순간 내 가슴 너무 떨렸어. 그때 이미 예감했죠. 사랑에 빠질 것을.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 목소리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받아주세요. 그대의 몸짓, 그대의 미소, 다정스런 그대의 목소리, 나 어떡해요. 숨이 멎을 것 같아. 그대에게 빠져버렸어요. 하루 온종일 그대 생각뿐이죠. 내일 역시도 그리 보낼 거예요. 손 내밀어 잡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이런 내 사랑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천사 선생님. 아, 제가 이렇게 예의가 없으시고 반말하시는 분은 삭제하겠습니다. 네, 천사 선생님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박수 또 네 번 쳐주셨는데요. 네, 방송을 좀 마쳐야 돼갖고. 네. 네, 오윤 선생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어제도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반갑고요. 네, 음악은 마음으로 들으세요 해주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천사 선생님 마음이 힐링 되네요 해주셨어요. 아유, 저도 많이 힐링 됐습니다. 아쉽지만 또 천사 선생님과 오윤 선생님 또 지금 입장하신 여덟 분 선생님들 제가 또 여기에 박연두 가수님이 또 이제 커피 드시고 이제 가실 시간이 돼갖고 저도 방송을 잠깐 끄고요. 좀 배웅 좀 하고 그리고 좀 얘기 좀, 좀 마저 나누고요. 또 이따가 시간이 된다면 또 제가 기회가 되면 노래 부르고 싶을 때 또 방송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천사 선생님, 오윤 선생님, 또 지금 입장하신 선생님들 나머지 시간도 편안한 시간 되시고요. 또 이따가 기회 되면 봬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